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5장 1절로 6장 7절까지의 말씀, 속건제를 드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배울 텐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6장 1절로 7절까지의 본문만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성경의 메시지를 하나로 압축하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다 라고 저는 그렇게 압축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쁜 소식이고 가장 감사할 만한 그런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속죄양으로 오셔서 redemption sacrifice, 속죄양으로 오셔서 나의 죄를 사하셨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가 이 세상에 전해줄 수 있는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소중한 메시지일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종교도 죄 문제를 이렇게 은혜로 사하여 주는 종교는 없습니다. 죄를 사함받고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하라, 무엇을 바치라 그 우리에게 요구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 문제를 하나님이 친히 인간이 되셔서 하나님이 친히 죽으시고 하나님이 먼저 해결하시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죄 사함을 주시겠다는 이런 은혜의 종교는 세상에 없습니다. 이러한 은혜의 신앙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사 이 놀라운 소식을 믿게 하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죄를 다 사하셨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모두 해결하셨다고 했는데 가끔 우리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어떨 때 헷갈리냐면 성경 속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다루는 이중적인 태도 같은 것에 부딪힐 때 우리는 상당히 헷갈립니다.
성경은 분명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자라고 말을 하죠. 의인이다. 의인이라는 말은 퍼펙트하다는 뜻입니다. 정의롭다는 뜻이 아니라 의롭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퍼펙트, 완전하다는 뜻이에요. 성경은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고 우리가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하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가 없다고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래서 정죄함이 없기 때문에 죄의식에 사로잡힐 필요가 없고 이유가 없으며 하나님 앞에 구원의 감격, 그것을 가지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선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차마 얼굴을 들지 못하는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차마 얼굴을 들지 못하는 그런 세리와 같은 겸비한 마음, 험불한 마음, 깨진 마음, 브로큰 하트를 가지라고 또 우리에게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십자가에서 영원한 제사가 드려져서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고 하면서도 동시에 죄를 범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고백하며 사함을 받으라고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상반된 듯한 그런 메시지가 성경 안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종합하여 이해하기 어려운 이런 죄에 대한 진리를 아주 단순하게 획일화시켜서 우리들에게 그 메시지를 전하는 이단이 하나 있습니다. 구원파라고 하는 이단입니다. 아직도 구원파를 기독교 신앙 정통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을 정도로 위력을 아직도 떨치고 있죠. 구원파는 이쪽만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죄를 확실하게 해결하셨다. 십자가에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도 없고 심지어는 죄의식을 가질 필요도 없다. 주님이 죄를 한 번에 완전히 다 씻으셨고 다 해결하셨는데 왜 죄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울고 회개할 필요가 무엇이 있느냐. 오히려 회개를 한다면, 죄의식을 가지고 회개를 하고 눈물을 흘린다면 그것은 당신이 아직 죄사함을 받았다고 확신하지 못하는 증거다. 죄사함을 받았다고 확신을 하면 울 필요도 없고 회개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 앞에 자백할 이유도 없다. 진짜 구원의 확신을 가진 사람, 진짜 성경의 진리를 바로 깨달은 사람이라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죄책감을 가지지 말고 늘 그냥 자유롭게 기쁘게 살아라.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구원파입니다. 그럴듯해요. 왜냐하면 그 안에 있으면 그냥 기쁠 수 있거든요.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안에 상당히 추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죄책감이 없어요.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릇된 신앙으로 죄책감을 가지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습니다. 눈물을 흘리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지도 않아요. 우리는 그러한 신앙을 이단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분명히, 성경의 나머지 반쪽은 분명히 죄를 두려워하고 죄를 고백하고 죄와 싸우라는 메시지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문제를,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십자가로 완전하게 해결하신 듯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매일매일 죄와 싸우라는 이 모순된 듯한 성경의 이 두 가지 생각을 종합시켜서 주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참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던 중에 오늘 제가 설교 본문이, 큐티 본문이 레위기 5장에 딱 섰어요. 그래서 레위기 5장이 속건제에 관한 이야기인데 4장이 속죄제에 대한 이야기고 5장부터 6장 7절까지가 속건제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는, 이 구약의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두 가지 제사가 있다는 것을 제가 발견한 거예요. 하나는 속죄제고 하나는 속건제였습니다. 이 4장에 나오는 속죄제와 5장에 나오는 속건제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속죄제와 속건제가 그 제사를 드리는 규례가 거의 일치해요. 그래서 레위기 7장 7절은 심지어 두 제사가 규례가 같으니라고 말을 해요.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라고 말을 할 정도입니다. 굉장히 비슷해요. 둘의 차이가 무엇일까? 속죄제와 속건제의 차이가 무엇일까? 왜 이렇게 서로 비슷한 제사를 이름을 달리하여 다르게 드리라고 하나님은 명하셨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던 중에 평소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고민, 평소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고민, 죄를 다루는 이 두 가지 모순된 듯한 이런 성경의 메시지를 어떻게 종합해서 이해할 수 있을까라는 이 고민에 대한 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레위기 5장의 속건제물에 관한 이야기를, 속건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속건제와 속죄제를 서로 비교해서 알아보고 또 왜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 삶 속에서 속건제를 드리며 사는 것이 왜 중요한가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레위기는 제사법전이라고 불리우는 성경입니다. 특별히 1장부터 7장까지 5대 제사를 말을 해주고 있어요. 5대 제사.
자, 1장에서는 번제, 2장에서는 소제, 그리고 3장에서 화목제, 4장에서 속죄제, 5장, 6장에서 속건제, 그리고 다시 7장에서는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5대 제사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아주 유명한 부분이죠. 번제와 소제는 제사를 드리는 방법에 대한 문제입니다. 물론 번제와 소제 외에도 전제, 거제라는 다른 제사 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표적인 것이 번제와 소제예요. 3장, 4장, 5장은 제사의 방법의 문제라기보다는 제사의 목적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이유로 제사를 드릴 것인가. 그래서 이 세 가지 큰 제사를 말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러한 구약의 제사들을 볼 때마다 우리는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율법으로 봐야 돼요. 즉 구약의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제사에 관한 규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폐하여졌다라고 생각해서 좀처럼 묵상하지 않는 그런 경향을 가지신 분도 계신데 아닙니다. 율법은 1.1획이라도 떨어지는 법이 없어요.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이 드린 것처럼 짐승의 목을 쳐서 피를 내어갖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제사의 형식은 폐지가 되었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된 것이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신약시대 성도들답게 성령으로 이러한 제사들을 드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시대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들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 완성된 율법으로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며 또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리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속건제를 드리라는 이 하나님 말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5장에서 여러분 속건제라는 낯선 단어에 마주하게 됩니다. 속건제. 들어는 봤는데 도대체 무슨 뜻일까? 속죄제는 좀 알 것 같은데 속건제는 도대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그렇죠? 영희 씨, 정말 낯설죠, 이 단어가. 신앙생활한 지 30년이 됐는데도 여전히 낯설어요, 이 단어가. 근데 이것을 영어 단어로만 봐도 우리가 그 의미를 살짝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속죄제를 우리는 sin offering이라고 합니다. sin offering. 속건제는 trespassing offering 또는 guilt offering이라고 해요. 달라요. Sin offering, trespassing offering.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sin과 trespassing을 어떻게 구분하냐면 sin이란 죄란 인간 내면에 잠재된 죄성, 즉 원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된 본성을 말하는 거예요. Sinful nature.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죄입니다. 그냥 우리는 어떤 행동의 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자체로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 없는 그냥 죄 덩어리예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거 공통적으로 고백되는 부분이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내가 무언가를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 덩어리, 마치 벌레 같은 죄인이라는 것을 느낀다고 고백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님을 마주치게 되면, 성령에 우리가 감동되게 되면 처음 느끼는 감정이 그것입니다. 그 죄의 conviction을 주시는 것에 대해서 성령님이 와서 그 죄에 대해서 책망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 행동 구체적인 하나하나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본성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감히 열납될 수 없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느끼는 거죠. 그게 죄예요. 그게 sin입니다. 그게 sin. 그럼 trespassing은 무엇인가? 이것은 나의 죄성이, 이 sinful nature가 바깥으로 표출된 것을 말하는 거예요. 표출된 것. 그러니까 우리 신자가 구원받고 나서 이렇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범하는 실수와 허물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비교를 하자 그러면은 에이즈, 우리 에이즈라는 질병이 있죠. 후천성 면역 결핍이라고 하는데 이게 몸 안에 HIV 바이러스라는 것이 들어갑니다. HIV가 들어가는 거예요. 바이러스가 들어가요. 그런데 여러 가지 symptom이 나와요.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fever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은 피부 발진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어떤 사람은 뭐 internal organ failure, 그러니까 내장 기능이 파괴되는 경우도 나오고 굉장히 달라요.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HIV 바이러스가 있는데 symptom이 하나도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매직 존슨 같은 사람. 응? 그러니까 나무로 비유하자면 sin은 뿌리를 말하는 것이고요. Trespassing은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그래서 죄인이라는 점에서, sinner라는 점에서는 다 똑같아요. 우리가 감옥에 우리가 가지는 않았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죄인이잖아요. 우리 sinner라는 점에서는 다 똑같아요. 모든 사람이 다 sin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trespassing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요. 어떤 사람은 사기치는 걸로 나타나고, 어떤 사람은 거짓말하는 것으로, 어떤 사람은 누구를 폭행하는 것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그 분노가 나오는 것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음탕한 것으로 나오는 것. 사람마다 symptom, 그 열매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걸 우리는 trespassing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오늘 읽은 5장과 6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trespassing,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그 trespassing offering을 드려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우리 인간들이 우리가 저지르는 실수와 허물들 몇 가지를 이야기하시죠. 자, 5장 1절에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말하지 아니하면, 뭐 이런 경우, 부정한 것들을 만졌으면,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이웃이 맡긴 물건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물건을 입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며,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시를 드시는 거예요. 예시, example을 드시는 거예요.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속건제를 드려야 되는 그 케이스의 전부가 아니라 example이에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trespassing은 여호와의 율법을, 우리 하나님의 법을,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허물이라 그랬죠. 우리 신자들이 다양하게 범하는 겉으로 나타나는 그런 허물을 말하는 것이고, 그 trespassing을 해결하시기 위해, 그것들을 고치시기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제사가 바로 속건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속죄제는 정리해 보면 sin offering, 속죄제는 인간의 본성 속에 내재된 원죄를 사하시는, 우리의 그냥 우리의 존재 자체를 용서하시는 제사고요. 속건제는 뭐냐면 case by case. 그러니까 신자가 우리 구원받고 범하는 외적으로 나타나는 범죄적인 행동 하나하나를 사하시고 고쳐가시는 하나님의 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죄제와 속건제는 하나의 짝을 이루는 것입니다. 짝을 이루어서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를 구약적으로 설명하는 방법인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 안에 속죄제의 은혜가 있고 속건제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를 속죄양으로 설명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에는 그가 자기를 속건제물로 드리는 것을 보거든 기쁘게 여길 것이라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속건제물로 그렇게 설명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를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우리 예수님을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는데, 이 죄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되냐면 저 죄는 우리의 원죄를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의 행하는 행죄를 말하기도 하는 거예요. 즉 sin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trespassing을 말하는 것인 거예요. 주님은 이걸 다 해결하신 거예요. 우리의 원죄와 우리의 본성에 있는 죄성을 해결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가 겉으로 나타나는, 우리가 범하는 사람마다 독특하게 나타나는 그런 죄의 행동 하나하나를 고쳐가시면서 씻으시고 해결하시는 그 모든 능력이 십자가 제사 하나에 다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죄를 다 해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제사 안에 그 모든 능력이 다 들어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영원한 죄, 하나님 앞에 그냥 존재 자체로 열납되지 못했던 나의 그 본성의 죄를 용서하셨을 뿐 아니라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아직도 남아있는 그 죄의 습성 때문에 표출되는 나만의 독특하고 고유한 그런 죄의 그 하나하나마저도 주님께서 다 해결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 귀한 진리를 예수님께서 비유로 우리에게, 아주 시청각 비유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적이 한 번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13장에 나오는 세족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그 세족례를 통해서 이 귀한 진리를 우리에게 시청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한번 보시면, 자 보세요. 예수님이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셨어요. 돌아가시기 직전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여, 어떻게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그렇게 하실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잘 보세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그러면 주님, 내 발뿐 아니라 내 손과 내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너희는 온몸이 깨끗하니라 말씀하셨어요. 지극히 단순한 말입니다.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것이 없느니라. 주님께서 왜 이리 단순한 말을, 지극히 당연한 말을 하셨을까요? 이 진리를 우리에게 속죄제와 속건제 진리를 가르쳐 주시려고 말씀하신 거예요. 즉, 목욕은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속죄제사입니다. 속건제는 발을 씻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제사로 이미 목욕을 다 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이 다 씻어주셨어요. 전체를 다 씻어주셨어요. 그러나 발은 자주 더러워집니다. 이내 곧 더러워집니다. 그러나 그 발마저도 예수님이 씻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속건제사로. 주님은 여전히 십자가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속죄제사를 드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의 더러운 발을 씻기시기 위해 속건제를 준비하셔서 매일매일 저와 여러분을 씻어주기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 발을 어떻게 닦으십니까? 뭐라고 그러세요, 주님이? 내가 네 발을 닦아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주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 주님과 하나 된 사람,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뭐예요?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된다고요? 주님이 내 발을 닦아주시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발을 닦아주는 모습이 없으면 우리는 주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네 발을 닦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느니라. 나의 피로 대야에 내가 물을 준비하여 네 발을 내가 날마다 닦아줄게. 너는 그냥 네 발을 나에게 내밀기만 하면 된단다. 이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속죄제는, 주님의 속죄제사는 주님이 2000년 전 십자가에서 이루신 완성형 은혜지만, 속건제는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은혜이기는 하지만 지금까지도 지속되고 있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도 지속되는 현재 진행형인 은혜라는 거예요. 완성형 은혜와 현재 진행형 은혜가 합하여 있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속죄제를 이루셨습니다. 속죄제는 히브리서 10장 12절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도다 하였어요. 한 번의 십자가의 영원한 제사로 우리의 원죄를 씻으시는 속죄를 이루셨어요. 완성형이에요. 우리는 이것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가 한꺼번에 사함을 받았어요. 이 십자가의 제사로. 우리의 구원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속건제는, 주님이 나의 발을 닦아주시는 속건제는 날마다 계속하여 주님을 만날 때까지 계속하여 진행되는 은혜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음을 깨달을 때마다, 전에는 이것이 죄인 줄 몰랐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이구나 깨달을 때마다, 주님이 내게 무언가를 깨우쳐 주실 때마다, 내 실수와 허물을 발견할 때마다, 성경의 거울에 비추어서 나를 보았더니 아, 이러한 실수와 허물이 있구나 내가 발견할 때마다, 나의 trespassing을 발견할 때마다 우리 주님 앞에 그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속건제입니다. 이 제사는 구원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 속건제는 구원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속죄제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미 얻었어요. 속건제는 그럼 무엇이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내가 깨끗한 주님의 신부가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죄를 버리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그 마음에 보답하기 위하여 드리는 사랑의 제사입니다. 순종의 제사입니다. 속죄제는 그래서 여러분 완성형 은혜이기 때문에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영원한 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다 드리셨어요. 우리가 제물을 준비할 필요도 없이 스스로의 몸을 제물로 준비하셔서 하나님께 드리셨어요. 우리는 그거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감사하면 돼요. 내가 구원받았음을 감사하고 마귀를 대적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의 속죄제사, 십자가의 속죄제사의 그 은혜가 내 것이 되게 하려면 뭐가 중요하냐면 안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레위기 4장 몇 절이에요? 29절에 보면 그 속죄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속죄제의 아주 독특한 모습이 나오는데 그 속죄제를 드리려는 사람이 속죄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제사장이 그 제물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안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수가 뭘까요? 그 제물과 나를 동일시하는 것이죠. 내 죄가 그에게로 넘어가고 그의 의가 나에게로 넘어오는 그 제물과 나를 동일시하는 것, 뭐겠어요? 믿음입니다. 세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는 것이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이죠. 주님과 나를 연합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안수라가 되어 있지만 신약에는 그것이 세례가 되는 것이에요. 침례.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세례, 침례를 받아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속건제사의 은혜에 참여하려면 수동적으로 내가 믿고 받아들이는 것에 머무르는 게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내가 드리는 겁니다. 속건제 은혜에 참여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자복입니다. 자복. 5절을 보시면, 5장 5절을 보시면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를 드리되 양떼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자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이것이 신약으로 넘어와서 요한일서 1장을 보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하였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을 숨기고 내가 죄가 없다고 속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것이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참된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드려야 될 속건제인 거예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성숙해 가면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구나, 전에는 몰랐었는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구나 깨달은 대로 깨달은 대로 하나님 앞에 속이지 않고 감추지 않고 덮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며 나아가는 것. 어떤 죄이건 어떤 허물이건 어떤 trespassing이건 이것이 오늘날 구원받은 우리 크리스찬이, 속죄받은 우리 크리스찬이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성화되기 위하여 드려야 할 속건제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이런 제사를 드리는 것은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이런 죄 때문에 내가 지옥 가겠구나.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의 한 영원한 제사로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그럼 이러한 속건제를 왜 드려야 되느냐? 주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죄사함의 은혜가 감사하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주님 앞에 신부처럼 단장하며 단장하여서 아름답게 나타나고 싶은 그 신부의 마음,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드려야 하는 제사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죄를 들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며 나오는 것을 결코 힘들어하지 않으십니다. 피곤해하지 않으십니다. 귀찮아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기뻐하십니다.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셨어요. 다만 죄를 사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왜요? 당신 앞에 아름다운 신부로 세우시려고 깨끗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전보다 나아지게 하시는 거예요. 성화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아름다운 속건제가 우리의 삶 속에 매일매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